자, 이어서 다음 참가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오.
경기도 대표 모세.
노래하는 모세 화이팅!
오! 경기도 대표예요. 팀명이 모세의 기적.
기적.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우리 아들은요, 태중에 있을 때 이미 사형 선고를 받았던 아이였어요. 음, 그래서 어떠한 모습이라도 좋으니까 살아서 내 곁에만 있어달라고 했던 아이였는데 오늘 이렇게 함께 무대에서 노래를 할 수 있다는 게 기적인 것 같아서 아들의 이름을 따서 팀명을 모세의 기적팀으로 했습니다.
아니, 지금 이 무대에 올라와서 노래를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기적이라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모세 씨가 생각보다는 좀 많이 불편하신가 본데 지금 현재 어디가 그러면 불편한지 좀 말씀을 해주실까요?
네. 예.
임신 사 개월 말경에 초음파 검진을 통해서 아이의 머리 뒤쪽 부분에 뼈가 형성이 되지 않은 부분으로 안에 들어있어야 할 뇌가 밖으로 다 쏟아져 나와서 살 수 없다는 진단을 받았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 생후 사 개월이 아니고 뱃속에 있을 때 임신 사 개월 때 초음파 검사들을 하잖아요.
예. 예.
시간이 돼서 수술실로 데리고 가려고 들어오는 순간에 아이의 태동을 느꼈어요.
아,
의학적으로는 일 퍼센트의 희망도 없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남편이 그러면 이 아이가 수술을 해서 산다고 하면은 그것은 의학이 한 일이 아니라 신이 하신 일이겠네요 라고 하니까 맞다고 얘기를 해서, 그럼 우리는 기도할 테니까 선생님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술을 해주세요 라고 해서 태어난 지 삼 일째 되는 날 밖으로 나온 뇌를 모두 절단하는 수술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의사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대뇌의 칠십 퍼센트, 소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절단을 해서 이제 이 아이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말하지도 걷지도 못하며 온몸의 장애가 너무 극심해서 얼마 살 수 없을 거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후에 계속적으로 아이는 네 번의 뇌수술과 어, 뒤틀어진 다리를 교정하기 위해서 두 번의 수술, 이렇게 해서 총 여섯 번의 수술을 했는데 장하게도 아이가 잘 견디어 주었습니다.
어린 아이에게 여섯 번의 수술이 정말 상상도 안 될 만큼 가혹하지 않을까 싶은데, 모세군은 어렸을 때 그러면 힘들지 않았어요? 수술했을 때?
저는 잘 모르지만 엄마는 많이 아팠대요.
음, 어머나.
어, 어.
어렸을 때 일이고 사실은 잘 기억이 나지도 않을 수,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아니, 근데 모세군이 이제 장애가 많이 있잖아요. 많이 있는데 그래도 청각이 좀 많이 발달을 해서 말을 그래도 좀 배울 수 있게 된 거라면서요.
저는 하루만이라도 내 품에서 아이에게 우유를 먹이고 싶은 마음에 퇴원을 시켰어요. 그리고 집에 데리고 와서 본 아이는 정말 사람의 모양이 아닌 너무나도 말라서 그냥 숨을 쉬고 있다는 그 자체가 바로 기적이었어요. 그런 아이를 보면서 그래, 어떠한 모습이라도 좋으니까 그냥 내 곁에 살아서만 있어 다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있었는데 어느 날 아이가 말문이 트였어요. 다섯 살 때에.
모세가 노래도 스스로 익혀서 하기 시작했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모세의 장애가요. 지체장애하고 지적장애, 시각장애, 그리고 한쪽 귀도 들리질 않아요. 그래서 노래하는 게 다 듣고 외워서 지금 부르고 있어요.
모세군, 노, 노래 부르면 기분이 어때요?
네? 너무너무 행복하고 노래는 저의 없어서는 안 될 에너지고 저의 없어서는 안 될 저의 삶이에요.
아, 너무 잘하는데요?
예쁘게. 그러면 어머님, 그 본 무대 하기 전에 잠깐 모세군 노래 좀 우리가 들어볼 수 있을까요?
하기 앞서서, 어.
네.
와.
네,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
Che bella cosa una giornata al sole, l'aria serena dopo una tempesta. Bell'aria questa, pare già una festa. Che bella cosa una giornata al sole. Ma O sole mio, stai pronti a te. O sole, o sole mio, stai pronti a te, stai pronti a te.
처음에 소리 터져 나오는데 저는 내가 잘못 들었나 했어요.
너무 잘하는데? 이천십삼 년에 굉장히 큰 자리에서 애국가를 부른 일이 있었다고 들었거든요.
아, 이천십삼 년도 일월 이십구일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에서 개막식에 애국가를 불렀어요.
어머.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네.
모세군 그 올림픽 같이 큰 무대에서 노래 부를 때는 기분이 어땠어요?
음, 너무너무 행복했고 많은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환호해줘서 너무너무 기뻤고 저한테는 올림픽이라는 게 저한테는 너무너무 굉장히 행복했어요.
어머나, 떨렸을 텐데.
그러니까요.
지금 좀 전까지 김나음 씨가 펑펑 울다가 이제 막 진정을 했는데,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없으세요?
어머님께 감사하다는 말은 부족할 것 같아요.
음.
특히 또 잘 이렇게 잘 커준 우리 모세 정말 멋있습니다. 정말 멋진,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나이예요.
아,
우리 어머님 정말 정말 대단하세요. 우리 모든 이 세상의 엄마들이 박수 보내드리고 응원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모세 고맙습니다.
네.
모세의 기적에는 그야말로 어머니의 사랑과 헌신, 믿음이 있기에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믿음이에요. 네. 네.
이분들은 이제 경기도 수원에서 오셨고 오늘 경기도 대표로 나오셨는데 에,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네. 모세의 기적팀. 어떤 노래 준비했습니까? 네.
김종환 씨의 사랑을 위하여
아, 좋은 노래입니다.
사랑을 위하여.
준비했습니다.
네, 박수 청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이른 아침에 잠에서 깨어 너를 바라볼 수 있다면 물 안개 피는 강가에 서서 작은 미소로 너를 부르리.
하루를 살아도 행복할 수 있다면 나는 그 길을 택하고 싶다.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하여도 우리 둘은 변하지 않아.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줘.
내가 아플 때보다 내가 아파할 때가 내 가슴을 철들게 했고 너의 사랑 앞에 나는 옷을 벗었다. 거짓의 옷을 벗어버렸다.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줘. 너를 사랑하기에 저 하늘 끝에 마지막 남은 진실 하나로 오래 두어도 진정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남게 해줘. 사랑으로 남게 해주오.
어떻게 모세군 그 계획했던 대로 무대를 잘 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어디 후회되는 부분은 없고요?
다 이루어진 것 같아요.
다 이루어진 것 같아요. 노래 부르는 모세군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김나운 씨는 흘렸던 눈물을 두 배로 쏟고 계셨어요. 더우셨어요.
제가 우는 것도 죄송해요. 그쵸? 어머님 죄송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냥 그 모세군 혹시 소원이 있어요?
네.
소원? 모세군 소원 있어요? 소원? 이루고 싶은 것들?
음, 음, 올 한 해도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특히 도경완 형이랑 장윤정 이모가 하시는 일마다 다 잘 됐으면
어휴. 네.
어, 웬일이야!
좋겠어요.
감동을 주려고 태어난 사람 같아요.
네. 네.
이 세상에 감동이라는 게 이런 거다라는 걸 정말 진심으로 전하려고 태어난 사람 같아요. 오늘 나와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모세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